이번 시간에는 종이 세 장을 조립해서 만드는 삼각 유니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칠 점 오 센티미터 곱하기 정사각형 세 장을 준비했고요. 접는 방법은 삼각으로 한번 반을 접으시고요. 펼쳐서 반대쪽도 삼각으로 한번 접어서 펼친 다음에 중심을 향해서 반을 접어줍니다. 돌려서 반대쪽도 중심을 향해서 반을 올려주시고요. 뒤집으신 다음에 밑에 장을 빼면서 중심을 향해서 다시 반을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마주보게 뒷장을 빼시면서 접어주시고요. 위에 여기 나온 부분은 접기선을 이렇게 내어주신 다음에 속으로 집어 넣어주세요. 반대쪽도 접기선을 내어주신 다음에 들어서 속으로 집어 넣어주세요. 넣어주시고 모서리는 그림처럼 접어서 직각을 만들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만들어줍니다. 만들어 주셨으면 요 끝에 부분을 접어서 뾰족하게 만들어 줍니다. 돌려서 반대쪽도 똑같이 삼각으로 뾰족하게 만들어 줍니다. <clears throat> 만들어 주셨으면 한 장을 들어서 접어놓은 삼각을 안으로 넣어줍니다. 반대쪽도 삼각을 다시 들어서 안으로 넣어서 덮어줍니다. 이렇게 되면 유니트 한 장이 완성이 되었어요. 이제 조립을 해볼 텐데요. 이 상태에서 반을 접어주세요. 그림처럼. 이 상태에서 반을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접기선을 표시하는 겁니다. 뒤로 접어서 접기선을 꼭꼭꼭 내어주시고, 요거는 앞으로 접어서 이렇게 접기선을 표시한 다음에 세 개를 미리 만들어서 조립을 해줄 거예요. 조립해 줄 때는 처음에 처음에 한 장은 가로로 놓고 하나는 세로로 놓고 가로로 놓고 해서 요 사이에 뾰족한 부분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요 부분을 요 위로 올려줍니다. 이렇게 감으면서 이렇게 다시 보여드릴게요. 세로로 놓고 가로로 놓으신 다음에 한 단을 집어 넣으시고요. 세로로 들어간 게 밑으로 내려가면서 가로로 들어간 게 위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올라가서 삼각형이 되게끔 만들어 주시고 여기 접혀지는 부분을 다시 뾰족한 사이로 넣어주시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시면 나머지 한 장은 요 사이를 올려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요 사이사이 맞게끔 집어 넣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집어 넣어 주시고 이렇게 넣어 주시고 돌려서 넣어 주시고 여기도 이렇게 넣어 주시면 삼각 유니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노리개 같은 거에 장식을 할 때는 중앙에 끈을 집어넣어야 되잖아요. 끈을 집어넣을 때는 마지막 한 장을 조립하시기 전에 끈을 끼우시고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두 개를 조립한 상태에서 끈을 중앙에다가 길게 집어넣으시고 요거를 덮어주시고 끼워주시면 끈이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다시 한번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사이로 얹어서 겹쳐지는 부분에 뾰족하게 나온 부분을 사이로 넣으시면 됩니다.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